아빠, 지금 우리 어디 가요?
응? 배고프잖아.
예.
어, 여기 저 관포국수라고 지난번에 아빠 먹었는데, 아, 멋진 맛집이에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손영민 큰아빠, 또 아빠 진국, 친구 진국 친구, 친구 중에 진국이라 그러면은 정말 최고의 친구를 진국이라 그래.
네. 예.
그 박덕호 아빠 친구하고 같이 이제 국수 한 그릇 먹으려고 우리 미미하고 거기 가면은 고기국수, 돼지고기 이제 수육이 쫙 올라가면서 국물은 또 어?
아. 네.
육수가 죽여요. 국물에 시원한 또 해산물, 어, 고기국수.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그 꼬마 김밥, 응? 꼬마 김밥이 아주 또 맛있어요.
아, 우리 그때 갔던 거.
어, 어 그때 갔던데 알지?
아, 꼬마 김밥 되게 맛있었다.
어, 맛있었지?
또 되게 크고.
어, 꼬마 김밥이 길지?
네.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지금 가는 거라.
국수는 너무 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드디어 왔습니다. 예, 여기는 관포국수 식당입니다. 되게 맛있습니다.
응?
그쵸? 되게 맛있습니다.
어, 여기가 관포국수.
예, 관포.
관포국수. 아, 손영민 큰아빠 뭐 벌써 와 있네. 안녕하세요. 아, 지난번에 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식당도 깔끔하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장금이. 아우, 지난번에 맛있어가지고 찍으러 왔습니다. 예. 자, 우리 어디 앉을까? 예, 우리 진국. 예, 내 친구. 우리 박 회장.
어, 어, 편한데.
안녕하십니까? 예.
어디 앉으면 되지?
자, 어디 앉을까?
여기 앉지.
여기, 예, 예, 여기 앉으십시오.
시원한데, 요.
여기 앉으십시오.
이거는 우리 저, 이거 보건 되시는 분, 남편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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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예, 해산물 파츠 가지고 오시네.
아유, 예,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 잘생기셨네. 아이고.
음.
우리 미미 오래간만에 봤는데 어떻습니까?
아, 이거, 근데,
형님은 미미 세 살 때부터 봤지.
저럴 때부터 우리 포항 그 장사하실 때, 유통국밥 하실 때, 누님하고 하실 때, 그래 봤는데, 그때는 뭐, 아장아장 걷고 했을 텐데, 우리 그제 또 한번 그 몇 번 왔어.
그래, 그래. 그렇지. 어. 가가지고 씨름하는데도, 형님 씨름하는데도 가고.
우리가, 어. 그 실험, 실험장에도 오고, 그래, 우리 그 시장통에 우리 그 쇼핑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 이제, 그, 동유 박사 아버지 친구분이 그 고등학교 동기신데, 이분이 또 엄청 그 우리 배려해 주신다는데, 어릴 때.
어. 그래. 참, 내 그때 그, 저, 어?
응?
형님.
포항을 그 만나러 엄청 다녔어.
형님 생각나나? 그 대마초 사건으로 내가 포항에 구속됐을 때, 뭘, 무엇이.
아, 그게 하지 마시고. 예, 예.
그래가 이 거제도에서 참, 우리 그 친구, 진국, 박덕호, 박 회장하고 형님하고 면회 오고, 뭐, 님이 또 고기 한 덩어리, 소고기 한 덩어리 또 우리 박 회장이 또 던져놓고 가고.
음,
참, 하여튼 오늘 여기 메뉴가 고기국수, 비빔국수, 꼬마김밥 딱 세 개네. 우리 미미는 비빔국수, 어?
음,
꼬마김밥.
음,
나는 고기국수.
음.
어, 우리는
우리, 우리도 나도 고기국수.
형님 고기국수.
같은 걸 같은 걸 같은. 가지고.
고기국수 세 개하고, 예.
아빠, 그냥 꼬마김밥. 내가 아빠 걸 배트려.
꼬막김밥.
꼬마, 고, 저,
꼬막, 꼬막김밥.
꼬마
비빔국수도 좀 먹어보자.
비빔국수 하면 맛있는데.
어디?
여기 비빔국수 맛있다니까 꼬마 김밥 먹고,
아,
음,
예, 꼬마 김밥 두 개하고, 예,
음.
네.
예, 꼬마 김밥 두 개, 고기국수 하나, 아, 고기국수 세 개, 비빔국수 하나.
알겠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김 대표님도 식사 안 하시면 같이 일합시다. 같이 먹읍시다.
아, 관포국수 나옵니다. 요게 고기국수지. 예. 이야, 비주얼이 좋다. 예, 돼지고기 수육하고.
비빔국수 어딥니까?
이 국물은 어떤 국물입니까?
멸치하고 해물이 들어간 육수입니다.
멸치, 멸치하고 해물.
멸치. 예, 예.
야, 국물이 시원하겠네. 아, 우리 요 꼬마김밥. 예. 꼬마김밥이 요게 지금 일 인분에 네 개지야.
네, 이 인분입니다.
이 인분, 그 네 개에, 어, 삼천 원. 예, 그리고 고기국수가, 어, 구천 원. 그 다음에 우리 여 미미. 야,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이게 간포에, 간포에서 나는 피꼬막입니다. 이 간포에서 납니다. 여기서 피꼬막.
무슨 꼬막? 피꼬막.
예.
음, 맛있겠네.
큰, 큰 거. 예.
이거 손으로 좀 비벼주이소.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좋다.
아,
미미야, 아, 어떻노?
네.
좋지? 푸짐하게 보이지?
더 크다.
아, 자, 좀 이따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아이고, 기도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뭐라고 기도했어요?
재미.
비밀. 비밀이랍니다.
이, 원래 안 넣는데, 이 조금 이 마약을 좀 넣어야 됩니다.
어, 이거 참기름이네.
이게 시골 참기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놀래라. <laughs> 놀, 아, 미안, 미안.
오,
어, 맛있게 좀 비벼주세요.
시골 참기름, 이런, 이런 거는 시골에서 짜가지고,
어, 오리지널이네.
네.
그 이제, 아유, 맛있겠다.
아, 향이 까지 맛있습니다. 아,
음, 참기름 냄새, 그죠?
그러면 이제 요 고기하고 또 야채가 몇 가지 들어가네, 그지?
예, 야채 한 다섯 가지 들어가죠.
다섯 가지.
네.
예. 양배추, 오이, 당근, 음. 아우, 양도 푸짐하더라고, 이거 형님.
음.
음.
일단은 마, 먹고 남아도 좀 많아야 한 젓가락 그 아쉬우면 아깝잖아, 그죠?
음, 한 젓가락이 아쉬우면 아깝다.
어, 국수 먹다가 한 젓가락이 딱 아쉬울 때가 있잖아.
이,
그래서 무조건 많아요.
아이고, 주인이 푸짐했어.
음, <laughs> 음.
인심이거든, 이게. 형님, 이거, 이 사실 식당에 음식도 맛있어야 되지만 주인의 마음이 맛있어야 음식이 맛있거든.
먹어보자.
아유, 예, 고맙습니다. 자, 미미 먹어보지.
예, 우리 미미 한번 먹어봐. 음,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게 드세요. 큰아빠 맛있게 드세요 해야지.
아빠 맛있게 드세요.
아유, 맛있게 드세요.
음, 어, 우리 친구 박 회장은 어디 갔네.
꼬막, 꼬막이 별로 안 먹, 먹어보네. 음. 가만있어
음, 전화, 전화.
음,
자, 아빠도 기도하고, 아빠 기도하고, 어, 아멘.
맛있죠? 음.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아빠 맛있다.
음,
음.
음, 미미가 좋아하는 꼬마 김밥 한번 먹어봐.
음.
안 매워? 어, 안 맵고. 또 김밥은 어때?
음,
응?
음. <laughs> 감사합니다. 연막 나오네.
김밥 어때?
어.
좋아?
음.
음,
음.
역시 김밥도.
어?
음.
역시 김밥.
아, 우리 미미 김밥 좋아하지. 아빠도 한번 먹어보지. 요거 고기하고 같이 먹어봐. 이거 야채하고. 자, 자.
나는 이거 수시로 한 번씩 부산 갔다 오면서 항상 이거 길목이 돼가지고 이제 먹어보는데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이거는 뭐.
음, 음, 예. 음.
어, 이거 김장, 겨울에 김장한 이 시골 김치하고 드세요.
육수가
아, 이 시골 김치하고.
네.
배가 많이, 많이 꼽았었지, 약간.
음, 음. 아, 국물이, 아, 이 국물이 예술이다. 예? 국물이 예술이다. 이 고기하고 같이.
이, 이 돼지, 삼번 이 돼지고기에, 고기에 비릿한 그런 냄, 냄새가 없고, 깔끔, 깔끔하지?
음,
깔끔하고.
맛있습니까?
음.
기분이 어떠십니까?
음,
아, 묻지 마세요.
음,
<laughs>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
음.
고모님들 여기 꼭 오세요.
음.
관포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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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 올라면 여 어디로 가야 되노?
부산에서 거가대교 딱 넘어오시면 첫, 번, 첫 번째 인터체인지에서 내리면 관포입니다.
음.
거가대교에서 첫 번째 딱 내리면.
아, 내비게이션 어떻게 쳐야 되는데?
여기 지명이 관포예요.
음, 오케이, 오케이.
장목면 관포리. 응, 관포국수.
감사합니다. 커트.